와, 이거 진짜 미쳤네. 머리끈 하나 찾겠다고 서랍 뒤지다 늦고 면봉 쏟아서 바닥 주워 담고 집게핀은 또 어디로 증발했는지 모르고 파우더 퍼프는 먼지 덮밥 먹고 아침마다 화장대 앞에서 눈물 나는 사람 손. 지금 이거 안 담으면 평생 소소한 물건 찾는 인생 확정. 솔직히 말할게. 출근 십 분 전 머리끈 하나 때문에 화장대 다 뒤집어 엎고 결국 포기하고 나가는 그 굴욕. 너도 매일 당하고 있지? 진짜 매일 십 분씩 인생 버림. 근데 이거 하나로 그 지옥 완전 종료. 바로 이거야. 코맨 무타공 벽부착 미니 서랍 케이스 화이트 네 개 세트. 지금 이십구 퍼센트 할인 중인데 네 개 이 가격이면 미친 수준. 이건 그냥 수납함이 아니라 소소한 잡동사니들의 끝판왕 집임. 구멍 제로 떨어질 일 제로 붙이면 영원히 그 자리에. 뚜껑 앞으로 슝 열리고 자동 닫힘 먼지 백 퍼센트 차단. 투명창이라 뭐가 어디 있는지 한눈에 딱. 네 개로 머리끈 집게핀 면봉 퍼프립 제품 완벽 분류 정리. 화이트 투명 조합이라 붙이는 순간 화장대가 편집샵 변신. 생각해봐. 아침에 화장대 앞에 서면 필요한 거 다 여기 있어요 하고 제자리 대기. 서랍 뒤질 일 영, 바닥 주울 일 영, 지각할 일 영. 사진 한 장만 찍어도 이거 어디야? 댓글 폭발 확정. 솔직히 말할게. 아직도 머리끈 서랍 구석에 구겨넣고 면봉은 봉지째 쏟아놓고 사는 사람 보면 진짜 너무 불쌍해서 눈물 남. 작년 내 화장대 사진 아직도 트라우마임. 근데 이거 붙이고 나서 친구들 와서 너 화장대 완전 인스타 아니냐 입 벌림. 지금 네 개 이십구 퍼센트 할인이라니까. 안 사는 건 진짜 인생 최대 실수임. 이건 귀염내가 아니라 지금 안 담으면 내가 진짜 바보 되는 거다.